미네랄 소금 백 퍼센트 활용법, 건강하고 맛있게 쓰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미네랄 소금은 정제 과정을 최소화해 일반 정제 소금에 비해 마그네슘, 칼슘, 칼륨 등 다양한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. 그 덕분에 짠맛이 좀 더 부드럽고 감칠맛이 살아있어 천연 조미료나 건강식에 활용하기 정말 좋답니다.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국, 찌개, 나물 무침 등 일반 소금으로 사용하면 정제 소금보다 풍미가 깊고 감칠맛이 더해져 요리가 훨씬 맛있어져요. 두 번째, 소금물로 마시기. 물에 미네랄 소금을 적정량 타서 수시로 마시면 전해질 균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비타민씨는 소금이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씨를 섭취할 때 소금물과 함께 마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. 세 번째, 천연 이온 음료 만들기. 소금물이 입에 안 맞는다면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생수에 단맛이 나는 난과 분말, 레몬즙, 미네랄 소금 등을 넣고 잘 섞으면 천연 이온 음료 완성이에요. 운동 후 마시면 전해질 보충과 피로회복에 효과적이랍니다. 네 번째, 과일 등에 뿌려 먹기. 저는 소금을 맛있게 먹기 위해 과일 위에 살짝 미네랄 소금을 뿌려서 먹는 것도 좋아해요. 단짠 단짠 조합에 감칠맛까지 더해져 정말 별미랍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활용법은 설명란에 정리해 둘게요. 건강한 미네랄 소금 제대로 백 퍼센트 활용해 보세요.